주님, 우리는 당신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세상의 소란스러운 소리 속에서도 당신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오직 당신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이 당신의 평안과 보호 안에 오늘도 머무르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남유다 왕 아비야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사이에 벌어진 전쟁에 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본문은 열왕기서의 간결한 기록과는 다르게 역대기에서는 이 전쟁을 단순한 군사적 충돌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과 우상 숭배자 사이에 영적 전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전쟁의 과정을 통해 진정한 믿음이 어떻게 역사의 승패를 결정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보시면 아비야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전쟁을 벌이지만 군사력은 여로보암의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군사적 열세 속에 아비야는 한 가지 놀라운 행동을 하지요. 그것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 적진을 향하여 연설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비야는 이 연설에서 북이스라엘이 다윗 언약을 배반하고 우상숭배의 길로 나아갔다고 비난하고 오직 남유다만이 성전 예배와 레위 제사장 제도를 지킨 진정한 이스라엘이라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이 전쟁이 단순한 땅과 권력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영적 정통성을 다투는 싸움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군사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아비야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들은 담대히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라 생각이 됩니다. 때로 우리는 세상의 거대한 힘, 부요함 앞에서 우리의 존재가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강한가, 우리가 얼마나 무언가를 소유했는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무언가를 할 수 있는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안에 서 있는가, 하나님 편에서 속해 있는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가, 바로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인생의 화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신앙과 순수한 삶의 예배가 있다면 우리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담대하게 주어진 삶을 헤쳐나갈 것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팔 절은 여로보암은 매복작전으로 유다를 포위했지만 아비야와 유다 백성은 그 순간 하나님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붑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여 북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이 전쟁에서 북이스라엘 군사 오십만 명이 죽었다고 기록되는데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결코 불가능한 기적적인 승리였음을 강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승리의 원인을 유다 자손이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이겼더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 본문은 전쟁의 승리가 아비야의 군사적 지략이 아닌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의지에서 비롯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친히 싸워주시고 승리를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전투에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눈을 돌려 고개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께 물어보십시오. 그분 안에 머무르십시오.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애쓰십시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고 찾고 구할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인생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도 역시 아비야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개입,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의 역사의 흔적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렇지 않은 삶의 결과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편에 선 자는 군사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얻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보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속해 있는지, 그분의 다스림 아래에 살고 있는지, 그것이 사실 가장 중요한 인생의 화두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세상의 힘과 명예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그분 안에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선택하고 기도하며 행동하십시오. 우리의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 삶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주도권을 드릴 것인지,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친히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진정한 승리를 가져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편에 서서 거룩한 영적 전쟁을 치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내려놓고 오직 당신의 능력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찾고 구하고 의지하고 그래서 당신 안에서 고민하고 선택하고 행동할 때마다 우리 삶에 친히 개입하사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